송은이 씨에게 질문하겠습니다.
나한테?
그렇죠. 이제 번호 뽑으면 되는 거죠?
이게 뭔지 모르는 거지?
어.
와, 이거 잘 안 된다.
요건?
오, 됐어, 됐어.
어? 질문 있어.
뻘치. 송은이한테 묻는 거지?
나야? 나?
뭔데?
시시해, 시시해?
다 하지 않았을까?
다행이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 해보지 않았을까?
다행이다. 뭔데, 뭔데?
그래도 웃기니까.
빨리, 빨리, 빨리.
그래.
아니야, 또 있어.
28번.
어.
송은이 씨, 해보고 싶은 로망 같은 거 있어?
네.
<laughs> 지겨워.
종이 하지 않았어?
아우 지겨워. 아우.
오늘 하루 종일 했는데 무슨 또 있고, 근데 또 있어.
하루 종일 왕로망 머슴 로망
근데 놀라지 마세요.
어.
또 있어요, 남은 게.
뭔데?
뭔데?
예?
놀라지지 않아.
뭔데요?
암벽에 텐트를 치고 1박 하는 게
점점 안 맞는 것 같아.
진짜 너무 와, 거기서 커피 내려 마시고 밥 먹고 다 해.
난 영철이 오빠랑 진짜 똑 둘이 했으면 좋겠어. 절벽의 일박.
응.
아, 오빠 진짜 좋은 여자 만났다.
자, 돌아가면서 하는 거죠?
희귀하도 희귀해.
자, 이제.
네, 나지?
레어템이야, 레어템.
특이해, 특이하기는.
저기 누구한테 질문하지 얘기해야지.
어?
응.
나?
응.
나 정수 오빠한테.
좋아.
어. 오, 야, 그거 좋다.
그래? 뭔데? 뭔데?
야, 이거.
와.
자, 오빠 보고 읽어.
근데 이거
내가 돈 빌려주려면 얼마까지 빌려줄 거야?
나는 능력은 안 되지만 4천?
4천 땡겨줄 거야?
어, 진짜?
4천만 원 준다고? 4천만 원?
와.
4천만 원.
야, 그래도 신뢰가 4천만 원까지 쌓였어.
와.
4천. 그냥 뭐 늘 4천 4천 타령하니까.
그래. 4천 원 땡겨줄 수 있다.
4천 정도.
와.
오케이, 콜.
오케이, 콜.
숙이야, 너는 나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니?
어.
나 근데 진짜 궁금하다. 정말 대답해줘봐. 너는 얼마 정도까지 빌려줄 수 있냐?
0원, 0원, 0원.
못 빌려줘? <laughs> 나 진짜 진심으로 물어보는 거야.
어.
아, 왜? 남자는 안 빌려줘, 돈을?
어차피 내 돈이 다 오빠 돈이니까.
뭐야. 뭐야. 오글거려. 근데 둘이 혹시 진짜 같이 살고 있는 거 아니지?
진짜.
에이, 왜 그래?
수상한데?
뭘 수사 좋은 일이지, 만약 그렇게라도 된다면.
<laughs>
다채로운 즐거움 JTBC.